오늘 새벽에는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이 있었더라 하는 말씀으로 아침을 열었습니다. 빌립 집사로 인해서 이 성에 여러 가지 표적이 나타나고 귀신이 떠나가고 병자들이 치유를 받으니 그 성이 기뻐했다고 했습니다. 요즘 방클 사역굴에서 목사님을 통해서 악한 영들이 떠나가고 고침과 치유를 받으니 큰 기쁨이 있습니다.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나만을 위해서 성령의 은사를 구하면 교만해지고 결국은 나락으로 떨어짐을 봅니다. 방클 목사님이 그 엄청난 은사를 받아서 이렇게 수많은 사람을 살리고자 온몸을 불사르고 정말 하나의 밀알이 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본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제 안에는 뿌리 깊은 이기심과 욕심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주님께서 주님의 마음을 많이 부어주셔서 그런 모든 쓴뿌리들이 떠나가고 내가 바로 서고 가족이 세워지고 이웃이 세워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그런 사역을 저도 하고 싶습니다. 주님, 오늘 한 날 건강한 신앙인으로 건강한 일상으로 큰 기쁨을 찾아 나갑니다. 바라크 감사합니다.